안녕하세요. 부드림티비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 사십삼 평 소개해드립니다. 공급 면적 사십삼 평에 전용 면적 삼십오 평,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준공일자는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로 이십오 년 차 되는 아파트입니다. 세대수는 이천삼십육 세대 열아홉 기동이고요. 최고층은 이십이 층입니다. 건영이라는 건설사에서 지어졌으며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베란다가 확장된 내부 올수리된 집으로 보이는 안방 베란다 공간만큼이 넓어졌습니다. 사십삼 평 방향은 따뜻한 남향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건물 사이로 한강 조망도 보이고 있고요. 현재 보이고 있는 전망은 이백십삼 동 십오 층 이상의 전망입니다. 아래로는 단지 내 주차장과 왼쪽에 이촌 종합시장이 있어 간단한 장보기나 이촌동 맛집들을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요즘 나오는 전용 삼십오 평보다 훨씬 더 넓은 느낌이에요. 주방은 전체 올수리가 되었습니다. 천정의 등과 가스렌지, 싱크대 등이 모두 교체되었습니다. 연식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집 상태마다 수리 여부에 따라서 상태가 매우 다릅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와 세제 들어갈 만한 크기로 미닫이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옆에 있는 창을 보면 북향으로 단지 내 아파트 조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 사이로 약간의 공원 전망도 보이고 있고요. 밑으로는 주차장입니다. 거실 바로 옆에 있는 제일 큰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유일하게 베란다가 있는 방이고요. 베란다 천정에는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빨래를 건조시킬 수 있고 안쪽 창고에 잡동사니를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은 네모 반듯한 구조로 가구 배치도 용이합니다. 안방 욕실 또한 올수리 되었습니다. 모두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요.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 욕조로 구성되었습니다. 한가람 아파트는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아파트로 신용산 초등학교가 명문이라 학부모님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자녀를 키우신다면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 추천해드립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직사각형 구조이고 내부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북향으로 단지 내 아파트 전망이고요. 건물 사이로 공원이 살짝 보입니다.
한가람 아파트 사십삼 평은 방이 네 개라 가족 구성원 많은 분들께 좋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안방 앞에 있어 케어가 필요한 어린 자녀방 또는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이제 현관에서 가까운 방 보여드립니다. 신발장 앞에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욕실도 올수리 되었습니다. 샤워 부스, 세면대, 거울 수납장, 양변기 등이 교체되었습니다. 현관 쪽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한쪽 벽면이 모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북향이지만 중층 이상이라 방이 어둡지 않습니다. 현관 쪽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